봅시다. 일 학년 여덟 명, 이 학년 세 명 중에서 임의로 두 명을 뽑을 때, 여기서 말하는 임의로라는 말은 여기서 말하는 임의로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무작위라는 뜻이야. 이렇게 무작위. 이때 뽑은 두 명의 학년이 학년이 같은 경우, 학년이 같은 경우 구하래. 그럼 크게 두 가지네. 저 두 명의 학년이 일 학년이 되던지 또는 이 학년이 되던지. 자, 첫 번째는 일 학년이 되는 경우 구해볼게. 그럼 쉽게 말하면은 일 학년 여덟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거지. 여기서 말하는 두 명은 서로 구별이 안 돼. 서로 구별이 안 된다. 쉽게 말하면 대표 두 명 뽑는 거랑 똑같네. 그렇기 때문에 팔 곱하기 칠을 이로 나눈다. 그래서 총 스물여덟 가지가 나올 수 있겠지. 자, 두 번째, 이 학년일 때. 자, 그러면은 이 학년은 총 세 명이지. 세 명 중에서 대표 두 명 뽑는다. 그래서 삼 곱하기 이를 이로 나눈다. 세 가지. 자, 그렇다면 대표 두 명이 일 학년이 되던지 또는 이 학년이 되던지 각각의 경우의 수를 더한다. 그래서 총 서른한 가지 나올 수 있겠지.